아, 시작하셨네?
저그 낭만 있어요.
자, 지금 overlord를 대량 생산해야 되는 건가?
동맥경화라고 물량 터지는 경기예요.
<laughs> 나 왜 이렇게 진지하냐?
공격하는 거. Lair로 spawning pool? 아직 안 만들어졌어.
울트라가 아니라 울라르면 무탈은 유리임.
기다려.
야, 무슨 hatchery가 <laughs> 5개가 있어, 본진에.
개짜치네.
아니, 기다렸다가 spawning pool 생기면 그때부터 이제 저그를 만든다. 좋아. 넌 할 수 있어. 자, 그리고 너도 기다려.
Hatchery 5개야? 아니, spawning pool도 없는데 hatchery만
아닌가?
허시계 각인가?
다, 아, spawning pool은 있네.
Spawning pool 생겼고 sunken colony, sunken colony, sunken colony.
근데 이런 과정을 다, 이런 과정이 근데 다 있어야지
이제
아, 근데 내가 마지막에 한 거 보고 나서 이거 보니까 왜 이렇게 어이가 없냐? <laughs> 아니, 여기서 저글링 뽑는 것도 아니고 sunken colony? Sunken colony? 또 드론? 또 드론? 또 드론? 이러고 있었구나 내가. 아, 그러니까 이거 세 개를 지운 게 저글링 아까 러쉬 가거나 히드라 같은 거 만들어서 물량으로 가려고 했는데 전부 다 드론 만들어가지고 계속 미네랄만 쌓고 있으니까. 아, <laughs> 아 진짜 어이없다.
기본 빌드가 이해가 되는 거긴 해.
<laughs>
처음부터 이제 기본 빌드 무조건 외우라
난 거의 지금 동물의
두
그러면은
숲 하고 있는데?
개밖에 없었는데.
돈 모으고 있어.
Lair로 변이.
못하지. 처음엔 이렇게 즐기게 하는 게 맞아.
Lair로 변이. 오케이. 나이스. 자, 이 친구들 저글링. 오! 나 무서워.
Overlord를 더 생산하십시오.
무서워.
<laughs> 아, 개재밌네.
무서워. 어떻게 떨려.
<laughs> 아니 댕같이 해대면서 어떻게 떨려 이 난리 치는 게 어이없다 진짜. 아, 나 진지했어요 진짜로. 나 <laughs> 모르지만 열심히 했다.